Dragon.
어, dragon은 용은 그것은 뭐였냐면 enduring. Enduring 뭐니?
음,
어, 지속적인 이런 뜻이야.
지속적인 상징.
지속적인 상징이었, 상징이었죠.
중국의 중국의
중국의 상징이었죠. 뭐 이후로?
시제 신 시황
신왕, 뭐 이거 이후로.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첫 번째 황제래, 중국에. 그 사람이 뭐한 이후로? 채택한 이후로. 그것을 뭐로 채택한 거야?
인시리어
Insignia로 채택한 거죠. 맞죠? 네, insignia가 뭐냐면은 휘장이래, 휘장. 맞죠? 휘장으로 채택한 이후로죠. 근데 그걸 뭘 나타내는 거냐면 뭘 나타내는? 제국의 왕국의 authority,
제
권위?
권위를 나타내는 거죠. 네, 중국 사람들에게 용은 네, 신화적인 생명체죠. 행운의 생명체죠. 그리고 커다란 파워의 생명체죠.
그 강력한
근데 그것은 가지는데 어떤 갖는 거야? 능력을 갖는. 근데 어떤 능력이야? 날씨를 manipulate. 날씨를 뭐 하는 능력이야? 어, 바꾸는, 조작하는 능력을 갖는 거죠. 그들은 제공하는데 뭘 제공하냐면 sacrifice. 희생과 기도를 제공하죠. 용에게. 그래서 either A or B, A, B 둘 중에 하나죠. 네, 뭐, 뭐 하기 위해서거나, 요청하는데 뭘 요청하기 위해서거나, rainfall, 그러니까 강우를 요청하기 위해서거나, 또는 appease, 그것의 분노, 뭐의 시대, 홍수와 가뭄의 시대의 분노를 appease하기 위해서죠.
레이스
Appease 찾을 수 있겠다. Appease 뭐겠니? 분노를, 분노를 막, 분노를 막기 위해서, 분노를,
피하기 위해, 막기 위해서.
사그라들이다.
어, 그래서 달래기 위해서겠죠. 그것은 생명체인데 어떤 생명체냐면 오랫동안 evoke, 불러일으켰던, 뭘 불러일으켰던, respect, 어, 존중을 불러일으키고 reverence를 불러일으켰던, 저- 이것도 거의 비슷한 표현이겠죠? 어, 경외심, 경외감 이런 거겠지. 뭐로부터? 중국 사람들로부터.
중국인들에게
네, 다음 중 correct한 게 뭡니까? 맞는 것이 하는 겁니다.
저 틀렸어요. 틀렸어요.
B번?
저 B번이요.
어, 네.
이거 B번이요.
몇 번? 답은 몇 번?
비.
B번.
그들은 믿는다. Dragon이 sacred, sacred가 뭐죠?
무서워.
무서운?
어, 신성한 이런 뜻. 신성한 존재라고. sac, scared가 아니라 sacred야. 그치? 네.
무서운 이라고
Sacrifice.
무서운은 scary로 들어가야 되죠.
틀렸어. 무서운 이라고 틀렸어.
Sacrifice.
그죠? Sacred입니다. 되죠?